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저 차가 멈추니까 섰죠? 이 차가 때려버린 거예요. 이게 무슨 사고죠? 안전거리 미확보. 자, 오늘 교통안전교육 제가 이거를 많이 강조를 합니다. 제가 올 때도 이렇게 봤거든요. 앞차하고 거리 길어야 십 미터야. 고속도로에서. 야, 왜 설마 잘 가는 차가 서겠어? 근데 서지요. 앞차가 그냥 갑자기 엔진이 들어붙어서 고장나서 서는 경우도 있고, 뭐야 동물이나 사람이 뛰어나와서 서는 경우도 있고, 막 돌이 날라서 유리창이 깨져서 서는 경우도 있고, 별의별 걸 고속도로에 상당히 차들이 급정지를 많이 합니다. 그죠? 이 고속도로에서 사고 나면 뭐 열 몇 대 사고 나는 건 기본이야. 여러분 뉴스 많이 보죠? 그게 원인이 뭐냐? 다 안전거리 미확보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여러분, 안전거리만 지키면 아무리 과속을 해도 절대 앞차하고 사고 날 일은 없어. 예. 근데 제가요, 충북 교육하면서 지난번에 몇 년 전에 가는데, 야, 화물차가 두 대가 똑같은 차가 가는데 거짓말 아니에요. 일 미터도 안 돼, 앞차하고. 난 견인해 가는 줄 알았어. 저 차가 견인해 가는구나 그러고 가다가 천천히 가면서 옆을 자꾸 몇 번 보니까 견인줄이 없어. 여보 둘이서 뭐 같이 놀고 가는지 모르겠는데 같은 소속 거더라고요. 야, 그거 앞에 대형차끼리 부딪히면 여러분 운전자 되게 즉사예요. 저 사고 대형 사고 현장 많이 가봤는데 이 버스나 트럭은 앞에가 없잖아요. 그죠? 이 본네트가 딱 대형차가 부딪히면 이게 핸들이 이 운전자 가슴을 누르더라고. 끼어가지고 오, 신음하는 거 많이 봤어요. 그거 어떻게 빼요? 그리고 그걸 뺄 사람들이 발만 동동 구르는 거야. 그래서 레카가 와서 줄을 매가지고 그걸 벌리더라고, 이렇게. 그래야 툭 떨어지더라고. 그 여러분, 대형버스 안전할 거 없어요. 대형버스 같은 거 가는데 옆에서 이 마티즈가 바퀴를 살짝 건드리니까 버스가 방향을 바꿔서 전복돼요. 뭐 큰 버스니까 안전하다? 더 위험해요. 예. 바퀴를 뒷바퀴 슬쩍 건드렸는데 마티즈가 버스가 한 바퀴 돌아서 뒤집히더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대형 버스라고 안전할 일 없고 안전거리 이거 반드시 지키고 가야 됩니다. 이 안전거리만 지키면요, 삼화고속 사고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지키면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네, 이거 진짜 여러분 오늘부터 그렇다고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. 아니 앞차를 십 미터 정도, 칠 미터 정도 이렇게 붙어서 가는 분 더 빨리 가요? 어차피 그 앞차 뒤에 가잖아.
그죠? 한 오십 미터 이상 뛰어가도 어차피 그 뒤, 바짝 붙어가봐야 어차피 그 뒤에 가지 앞으로 못 가잖아요. 그걸 왜 붙여가는지 난 이해가 안 가. 에? 여러분 제발 이 안전거리, 오늘부터 난 안전거리만 한번 뛰어보자. 이러면요 사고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어요. 사고 나면 여러분들 이 버스 기사, 트럭 기사들 많이 사망해요. 끼어서. 예? 소형차를 박았을 때 상관없지만 대형차끼리나 무슨 어? 이 어디에 벽 같은 걸 이게 지난번에 그, 어, 그 사망사고 하나 왔는데 영상을 보니까 트럭이 어, 그 마티즈를 팍 받았는데 마티즈는 튕겨나갔는데 이 트럭이 방향이 가다가 이쪽을 치니까 이게 이렇게 돌아버리는 거라. 한쪽이 제동이 걸리잖아. 모서리를 치니까 벽을 밟아버리고 즉사했어요. 제가 그 영상도 갖고 있어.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안전거리 큰 차라고 안심하지 말고, 예, 과속해서도 안 되죠. 과속은 아마 요즘에 속도로 저거, 어, 저거에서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안전거리만 뛰고 가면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다. 교통사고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